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 원래 이맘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 yeah, yeah, yeah. 네가 좋아하던 와인과 선물을 준비했겠지. 기뻐할 너를 상상하며 근데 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나 집게 줘요, 집게, 집게, 집게. 집게 줘요. 아니, 아! 우와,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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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잡고 있잖아. 기다려봐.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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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어.
제가 도와줄게요.
아, 복어다.
오! 또 복어네? 또 복어잖아.
내 옆에 있잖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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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어 누구야?
복어가 막 물고기다.
삼촌! 안녕! 삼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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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뭐야, 야, 야, 야! 야! 야, 친구한테 물 뿌려주는 거야. 야, 손 놓지 마!
손 놓지 마, 손 놓지 마.
야, 그럼 복어 죽어! 언니? 야, 복어 죽어!
손 놓지 마, 시윤아, 손 놓지 마.
너. 복어, 복어에
물을 주자.
물에 가득가득. 냄새 날 것 같아요.
예, 됐다.
근데 복어가 안 보이는데요? 아, 이제 복어 보인다.
그지? 가만히 있어봐. 보여, 이제 복어가. 시윤이도 앉아서 가만히 봐봐.
뭐야?
모래를 집어넣어서 그래.
아.
그지?
야, 너 때문에 복어가 물러. 신아, 이 모래밭에 뚜가 간지럽나 봐. 어? 응, 간지럽. 응, 응. 삼촌! 잡힌 것 같아요.
복어! 복어 열심히 잡으세요! 뭐 잡았어요!
사촌!
삼촌!
쳐. 어이, 자식.
야, 왜 그래요?
아,
깡패야, 주먹으로 깡패.
어, 아, 이거 같은데?
이거는, 이, 이거는 복층짜리네.
그러니까
그지?
응.
이, 여보, 여기 땅 좋다. 어때? 펜션 줘?
아, 너무 안 돼.
어?
<laughs> 응?
돈 있으면 지는데.
펜션 지면 여기 내려와 살아야 되는데 살 수 있겠어?
살아있으면 근데 차 있으니까 운전해서 나가고 싶으면 나가면 되는 거야. 아니, 뛰지 마. 미끄러져. 떨어지면 큰일 나. 방송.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 여기 앉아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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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지켜. 거기 앉아.
네. 아, 나 여기 앉아요.
아,
나 엄마 옆에.
어, 그래. 여기 앉아봐. 사진 찍어줄게.
아,
지금 멀리서 찍는 게 더 낫는데?
엄마 봐요. 엄마 봐요.
대, 곤, 고, 장, 포.
곡. 그렇지. 올라가.
됐어. 좀 나 이제. 네가 계단이니까 천천히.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이 산골로 가는 거야, 우리?
조심히 올라가.
eleven, twelve, thirteen,
여기서 뭐 만지고 그러지 마.
fifteen,
지은이 앞에 보고 올라가라.
이, 여, 하, 네, 하,
에, 산골 이렇게 있구나.
네, 하, 네, 네,
어린 나무다, 어린 나무.
앞에 봐요.
포, 화, 가, 개, 해, 수, 요, 장.
그렇지.
이런 게 보이는
야, 냄새 좋다.
보자.
소나무 냄새.
좋지?
어.
얕은 거 같아서 내가 오자고 한 거야.
그래.
마,
아, 나 그냥 내려가고 싶어.
냄새 좋지. 나무 냄새, 소나무 냄새.
하,
그러네.
누나, 이런 데서 찍어줘야지. 유튜브 구독자 수가 느는 거야.
냄새는 맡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다 왔다, 다 왔다.
어디? 어디 있어?
그 전기풍뎅이 같이 생겼어요.
어디?
여기 이거 전기풍뎅이 같이 생기지 않아요?
이 돌?
네, 돈.
에이씨.
<laughs> 장수풍뎅이처럼 생겼어.
장수풍뎅이 추워가지고 집에 갔어.
상풍.
<gasps> 바다 너무 이쁜데?
너무 예쁘다. 그치? 완전 쪽빛이야. 쪽빛이야, 뭐.
응.
엄마 빨리 가야.
저 해변에 쓰레기들 봐라.
어, 근데 여기 이쪽으로 갈 거야, 저쪽으로 갈 거야?
<laughs>
그럴까요?
음, 음.
이쪽으로?
아, 너무 예쁘다.
아니, 이쁘다고.
저기서, 저기서 저렇게 던지면 잘 나오겠네.
저기는 뭐 다 나오겠네.
남성분도 나올 것 같아.
응.
여기에서 야,
떼굴떼굴 굴러가서 엄마하고 아빠가 너 떼굴떼굴 굴러가면 엄마 아빠가 너 데리러 갈 수 있어.
어.
아빠 여기서 하자. 자, 아빠를 보세요.
어.
잘 보인다.
아.
아빠 보고 찍지 마. 자, 이렇게 서가지고 쏘나, 쏘나 이렇게 서. 하나, 둘, 셋.
야! 호!
야호!
호!
저쪽 보고, 저쪽 보고.
바비!
시작. 시작.
야! 호!
야호!
노, 울, 달, 루, 단.
어, 여보, 이래서 산에 오는 거야.
그래, 이래서 산에 오는 거야.
여기
그냥 미끄럽지 않을까?
여기 부산이네.
이제 내려갈까?
그래, 이제 내려가.
미끄러워, 미끄러워. 거기 허리 다치면.
그래, 내려가.
여기서 봐도 이쁘다. 그치?
엄마, 엄마, 엄마.
강태현, 강태현 엄마 봐요. 사진. 하나, 둘, 셋.
여보.
네? 여보래요? 여보래요? 여보 같이 가요?
네 여보가 어딨어, 임마.
어, 뭐야 이거? 뭐가 떨어졌는데? 밤인가?
여보, 시윤이가 얘기한 거 찍혔냐고. 여보, 이러고.
그럼 소리 다 들어가지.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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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이쪽에도 길이 있어요.
여기.
좋아요.
어, 계단이 보인다.
응. 어디 계단. 계단, 계단이다. 엄마 이거 떨어져요. 아, 떨어진다. 개, 아이고, 계단, 개, 개, 개.
어, 계단 밑에 조심해, 강지훈.
어, 떨어졌어요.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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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넷,
어, 조심하라니까 왜 뛰어가? 여보.
응?
사, 육,
응, 가자.
왜 저래?
이게 내 돈다.
진짜 왜 저래?
아빠, 엄마 혼자 갔잖아요.
엄마 저기 있잖아. 뭐라고?
아빠, 엄마 혼자 갔잖아요.
아니야. 혼자 간 거 아니야.
아빠, 엄마!
아니야. 알았어.
혼자 간다.
우리끼리 먼저 갔다고 저러는 거야.
엄마, 아빠. 야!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아, 이게 뭔데?
응, 괜찮아요. 신아, 신아, 우리 그거 하자. 나 그냥 피라미드. 아, 몰랐어, 몰랐어. 안녕하세요. 안녕. 조심해요. 이제 보여, 보여, 보여. 보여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디, 어디? 좌측 거? 우측 거? 좌측 거? 어, 입질하네. 오케이 하네. 야, 짠챙인가 보다.
어, 신아. 삼촌이 잡았나봐.
삼촌이 잡았나봐. 기다리고 있어, 옆에서.
삼촌! 이렇게 좋네요.
놀래미! 우, <laughs> 놀래미!
블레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왜요?
어, 만지 마. 물었어.
왜?
그럼. 고기 함부로 만지는 거 아니야.
고기, 야, 얘, 얘 완전 멋있게 생겼어.
이렇게.
네. 누나! 누나! 삼촌이 놀래미
You what?
요! 아! 이건 너무하고 아니네.
어.
와!
두마 없이 공중에서.
이야! 복숭아. 누나 아까 종이가
어, 그러네. 사라지네, 물이 점점. 어떻게 할까, 이거? 꺼?
아니,
그러네, 이거. 프라이팬을 바꾸든가. 아,
저번에 거랑 비슷하지, 아하.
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 원래 이맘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 yeah, yeah, yeah. 네가 좋아하던 와인과 선물을 준비했겠지. 기뻐할 너를 상상하며 근데 왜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를 추억만 하게 된 건지 yeah. 어쩌다 너와 나 왜 이렇게 끝난 건지 너를 기억하면 난 가슴이 아파와. 어쩌다 너와 나 이렇게 잊혀진다면 다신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날의 나는 내게 너무나 서럽겠지. 내 맘과 다르게 너에게 상처를 줬으니 사랑한다는 말로도 부족했던 너에게 내가 너무 잘못한 것 같아. 너와 나의 다른 생각이 결국엔 우리를 서로 갈라서게 만들었어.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건지 난 모르겠어.